진짜 시험 직전에 제가 추천드리는 예열 지문은요, 제가 실제로 고3 때 썼던 방식이거든요. 욕을 쓰시면 좋다. 네, 반갑습니다. 김강민 수능국어입니다. D-3 얼마 안 남아서요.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 드리려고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좀 뻔한 얘기 드릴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마지막 당부의 말이니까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예열 지문 관련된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수능 시험장에 어떤 지문을 가져가면 좋을까요? 수능 시험 직전에는 뭘 풀면 좋을까요? 예열 지문 올려주시나요? 물어보시는데 사람마다 달라야 되거든요. 뭔가 보편적으로 예열 지문이라고 생각하면 비문학 지문을 떠올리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뭔가 비문학 두 지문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시험 직전에 풀고 가라 이런 경우가 많은데 저는 그닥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예열 지문은요, 내가 만약에 화작을 첫 지문으로 풀어. 그럼 당연히 수능 시험 시작 직전에 마지막으로 풀어야 되는 지문은 화작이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열이라는 것 자체가요, 내가 시험장에서 처음으로 지문을 딱 봤을 때 이게 뇌에 잘 들어오게 만드는 게 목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낯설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비문학을 먼저 풀 게 아니라 내가 화작을 먼저 푼다면 당연히 화작을 준비해서 가져가시면 좋겠죠. 언매 하시는 분도 마찬가지예요. 언매라고 하더라도 차라리 언매나 아니 매체 같은 것들을 준비해서 가져가시면 언매를 딱 풀고 잠깐 텀 두고 시작했을 때 언매가 잘 풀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열지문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푸는 순서에 따라서 화작이면 화작, 언매면 언매, 독서론이면 독서론, 문학이면 문학 이렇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칙 노트인데요. 이게 뭐냐면 수능이 이제 D-3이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뭐 6월 평가원이나 9월 평가원을 치면서 나름대로의 원칙 같은 것들을 만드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비문학 같은 경우는 첫 문단은 내가 천천히 읽어야겠다. 문단이 바뀌었으면 앞문단과 연결성을 생각해야지. 뭔가 선지가 둘 중에 고민될 때는 두 번 이상 고민하지 말자. 이런 것들 이 정리가 되어 있어야 돼요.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이번에 한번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장에다가 원칙 노트 같은 거를 작성해서 진짜 시험 직전에 마음속으로 한번 다짐하고 머릿속에 각인을 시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미 이 원칙 노트에 대해서는 찍어놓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 연결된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거는 금기사항인데 이건 국어에 대한 얘기라기보다는 수능에 대한 얘기긴 해요. 첫 번째, 일찍 가셔야 된다. 아, 선생님 당연히 일찍 가죠. 제가 뭐 늦게 가겠어요? 뭐 그런 얘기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일찍 가서 뭘 하셔야 되냐면은 그 공간에 적응하셔야 돼. 가서 물론 뭐 EBS 연계 나올 것 같은 걸 본다거나 문법 노트 본다거나 다 좋은데 제일 신경 쓰셔야 될 건 뭐냐면 이 공간입니다. 이 고3분들 같은 경우는 1년 동안 시험 치면서 늘 같은 곳에서 시험 치셨잖아요. 늘 같은 뒤통수, 같은 감독관, 같은 책상, 같은 의자. 근데 이제 딱 가면은 애초에 그 의자의 착좌감부터 다르단 말이야. 이 높낮이부터가 달라버려서 어색하단 말이에요. 높이라든가 책상의 이 크기 이런 것들을 최대한 이렇게 적응하셔야 돼.
그 교실에서 되게 많이 둘러보시면서 이 공간이 되게 익숙하도록 스스로를 세뇌시켜야 돼요. 되게 뭐 익숙하네, 우리 학교랑 비슷하네, 편하네, 이렇게 하셔야지 일찍 가서 뭐 엎드려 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인데요. 평소와 똑같이 하셔야 된다. 되게 사소한 건데 수능날 뭐 초콜릿을 먹으면 좋다. 시험 보러 갈 때 초콜릿 같은 거 챙겨가라. 내가 한 번도 뭐 사설 모의고사 볼 때나 6월 평가, 9월 평가원 때 한 번도 초콜릿을 시험 볼 때 먹어본 적이 없는데 수능 얼마 안 남았다고 뭐 수능 얼마 안 남았지? 초콜릿 먹어 이러면서 엄청 준단 말이에요. 어른들이나 주변에서. 그거 이제 시험장 가가지고 괜히 평소에 안 하던 짓 하면은 뭐 좋지 않다. 청심환, 초콜릿, 뭐 원래 아침 안 먹다 아침 먹는다? 아무리 그게 좋은 거라도 평소 안 했던 건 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금기사항인데요. 답은 웬만하면 바꾸지 말아라. 국어 같은 경우 유독 답 바꿔서 틀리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생각보다 마킹하다 바꾸는 경우가 진짜 많아. 마킹하다 왜 바꾸냐 이런 거예요. 마킹합니다. 자, 21번 마킹 딱 4번에 22번 4번 23번 4번. 근데 이제 24번쯤은 또 다른 애 24번에 한번 이제 1번 한번 나와. 오케이, 1번. 이제 예상하셨겠지만 25번. 이럴 리가 없는데 이러면서 이제 4번을 한 15초 고민하고 마킹하는데 이러면 애들이 마탱이가 하는 게 4, 4, 4, 1, 4란 말이에요. 생각만 해도 여러분, 상상만 해도 공포스럽잖아. 절대 함부로 바꾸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답이 진짜 4, 4, 4, 1, 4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긴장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아 그래, 아까 22번이 뭔가 이상해 보였어. 다시 봐야겠다. 그 다음에 고쳐. 2번으로 마킹. 이렇게 고치는데 이런 거 함부로 고치면 안 되는 게 얘가 아니라 딴 걸 틀렸을 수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 다음 제일 큰 문제가 내가 처음에 고를 때 고민했던 시간보다 바꿀 때 고민한 시간이 훨씬 짧잖아요. 그럼 당연히 처음에 고른 답이 맞을 확률이 높겠죠. 그러니까 바꾸실 때는 정말 내가 처음에 고를 때만큼 고민하고 바꿨는지를 생각하고 바꾸셔야지 마킹하다 갑자기 헷가닥해서 바꾸시면 좋지 않습니다. 아예 바꾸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 고민한 시간만큼은 투자해서 바꾸셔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멘탈 관리에 대한 질문도 은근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수능날 긴장될까봐 걱정돼요. 긴장되면 어떡하죠? 이런 얘기 하시는데 긴장이 되는 게 이상한 일은 아니에요. 긴장은 당연히 되는 거고 그게 절대 나한테 부정적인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뭔가 멘탈 관리에 대한 사소한 팁을 드리자면 긴장을 평소에 안 하시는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어요. 근데 내가 평소에 긴장을 많이 한다. 특히나 아저씨처럼 기가 약한 사람들. 저는 되게 기가 약한 편이거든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카페를 갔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이래서 이제 결제했어. 뜨거운 게 나왔네. 근데 이제 보통 사람들은 저 아이스 시켰는데요? 바꿔주세요. 오케이, 이해한단 말이에요. 저 같은 이제 좀 기가 약한 사람들은 시켜 먹으면 똑같아 이러면서 <laughs> 이제 그냥 막 시켜서 먹는단 말이에요. 저는 되게 긴장을 많이 하는 편인데 제가 실제로 고3 때 썼던 방식이거든요. 은근히 설득력이 있어. 진짜 효과가 있어. 참고로.
기가 약한 사람들한테 되게 도움되는 건데 그 여기 표지에다가 그 욕을 쓰시면 좋다. 시청하시는 분들도 강민아 잘 나가다 뭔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소리냐. 피디님도 당황해가지고 편집해야 되나? 이럴 수 있겠지. 아, 편집하지 마시고 뭔 얘기냐면 내가 평소에 욕 자체를 못하는 사람들, 그런 분들일수록 긴장을 많이 하거든. 근데 표지에다가 욕을 쓰면 어떤 효과가 있냐. 심리학적으로 이게 일리가 있는 얘기야. 평소에 내가 되게 금기시하는 것, 터부시하는 것, 그거를 함으로써 그 약간의 해방감 같은 거를 느끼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표지에다 구석탱이에다가 되게 한 획씩 신중하게 욕을 쓰는 거야. 뭐, 씨, 내가 말할 수는 없지. <laughs> 그런 식으로 해서 써보시면 진짜 도움 됩니다. 거짓말 아니거든요. 근데 또 평소에 욕 많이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욕 쓴다고 뭐 아무 효과 없어. 오히려 평소에 언행이 좀 거치신 분들은 표지에다가 바르고 고운 말을 쓰시면 오히려 더 긴장이 더 안 될 수 있다. 그런 분들은 그냥 뭐 사랑해 이런 식으로 이제 써본다거나 하시면은 긴장이 풀리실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수능이 이제 뭐 얼마 안 남아가지고 다들 뭐 긴장도 많이 되시고 이번 수능 어렵다는데 걱정도 되시겠지만 하나만 생각하자고. 수능이 끝난다는 건 우리가 대학생이 될 거라는 뜻이잖아. 우리가 목표한 대학, 목표했던 학과를 가게 되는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우울해하지 마세요. 예? 아, 수능 얼마 안 남았어. 이게 아니라 와, 드디어 끝이구나. 좀 있으면 대학생 되겠네. 이게 밝고 희망찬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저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한 점이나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팀 강민은 절대 평가원에 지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김강민 수능국어였습니다.